Boy Tube입니다. 오늘은 고르곤졸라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우선 꿀을 네, 음, 발라주고 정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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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지. 어, 이제 치즈를 하는데 어, 전 느끼한 거 싫어해요. 어, 또띠아에 꿀을 바르고 그리고 치즈를 뿌리면 뿌리고 오븐에 구우면 고르곤졸라 피자를 이제 그, 그러면 만들어져요.
편집하면 되지.
이제 구우러 가볼까요? 하고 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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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로리 백팔십 도에서 사 분간 구워줍니다. 이제 피자가 다 됐습니다.
다, 다 됐습니다.
이제.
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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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거 이 피자는 장난 칠 수 있어요. 우와.
오, 여기 깡장에 다른 꿀이 아직도 살아있어요. 아, 아.